방탄소년단 소속사 하이브가 경쟁사인 대형 K-팝 기획사 SM엔터테인먼트를 전격 인수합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세븐틴, 엑소, NCT 등을 한 지붕 아래 거느린 초대형 공룡 기획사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하이브는 이수만 SM 대주주 겸 전 총괄 프로듀서가 보유한 지분 14.8%를 4,228억 원에 인수한다고 10일 공시했습니다. 하이브는 이번 거래로 단숨에 최대 주주에 등극하게 됐는데요. 하이브가 SM엔터 인수전에 뛰어든 것은 창업자인 이수만 총괄이 경영진과 갈등을 빚는 상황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이사회에 대한 영향력을 잃은 이수만 총괄이 자신의 지분을 프리미엄을 받고 매각할 협상 파트너로 하이브를 낙점했다는 분석입니다. 카카오가 지난 7일 9.05%를 확보하는 유상증자를 골자로 SM과 손잡았지만 하이브가 이수만과 손잡고 단숨에 이를 제치고 나선 것입니다. 하이브에는 방탄소년단을 비롯 세븐틴, 엔하이픈, 뉴진스, 르세라핌 등 인기 K-팝 스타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SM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샤이니, 엑소, NCT, 에스파 등 경쟁력 있는 가수와 그룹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 이들의 결합은 K-팝 시장에 큰 충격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이브는 이번 거래와 관련 sm 인수는 양사의 글로벌 역량을 결집해 세계 대중음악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도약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SM은 한류라는 단어를 촉발한 1세대 아이돌 H.O.T를 필두로 일본 시장을 개척한 보아 등 K-팝 시장을 선도해왔습니다. 하이브는 월드스타 방탄소년단을 배출해 K-팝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데 커다란 역할을 해왔습니다. 방시혁 의장은 하이브는 이수만이 추진해온 메타버스 구현, 멀티 레이블 체제 확립, 지구 살리기를 위한 비전 캠페인과 같은 전략적 방향성에 전적으로 공감했다며 하이브의 역량을 투입해 글로벌 시장에서 K-팝의 위상을 더욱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이브는 주당 12만 원의 sm 소액 주주가 보유한 지분 공개 매수에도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수만의 지분 인수가와 동일한 가격입니다. 공개 매수를 위한 자금 조달은 이미 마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하이브는 이번 sm 인수를 계기로 모든 사업 분야에서 시너지 창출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이로써 이수만을 배제한 프로듀싱 개편안과 카카오의 지분 인수로 촉발된 sm 경영권 분쟁은 하이브의 전격 인수로 가닥을 잡는 분위기입니다. 업계에선 이에 다음 달로 예정된 sm 주주총회에 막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SM을 품은 K-팝 공룡 기획사 하이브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류가 뻗어나가는데 더욱 기여하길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